뭐 하려면?
측정하려.
측정하려면?
네.
네. 최고에도 최저에도 현재를 저장하고요. 네.
다 섭씨 온도예요. 맞아요?
네.
그 다음 방금 수연이가 뭐라고 말했지? 섭씨와 화씨 온도도 있어.
화씨. 십 도도 너무 추워. 아니 십 도도 너무 더워요.
십 도도 너무 더워? 물에 어는 점을 몇 도?
어, 영 도.
그 다음 끓는 점은?
백 도.
그러면 라면 끓일 때 물이 끓으면 이거 몇 도야?
백 도.
백 도인 거지.
네. 백 도가 넘어도 끓어요.
백 도 넘어도 계속 끓지. 백 도부터 계속 끓는 거야. 그러면 영 도면 물이 영 도야. 그럼 어때?
얼어요.
얼어요. 그 영 도보다 낮아도 어때요?
얼어요.
얼어요. 자, 화씨 온도는 어는 점을 몇 도로 해놨어 지금?
사십이 도. 끓는 점 이백십, 이백십이 도로 정해서 백팔십 도로
그렇지. 그 다음 어는 점은 이백칠십삼 케이래.
랜덤한 수 움직이게 만드는 그런 거를 많이 해봤어요.
아, 네. 그게 바로 우리가 오늘 배우는 난수라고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은 우리가 오늘 해볼 거는 이 동굴 자동차라는 프로젝트인데요. 우리가 여기 영상을 보기 전에 잠깐 이야기하면은 이 라이트의 빛 색깔을 우리가 난수를 통해서 랜덤하게 밝히는 걸 진행해 볼 거예요.
아, 이런 식으로 함수를 만들어 놓으면 되게 편했잖아요. 그쵸? 그런 것처럼 컴퓨터로도요, 계속했던 여러 가지 반복할 일들을 함수로 만들어 놓으면 엄청나게 편리하겠죠? 피자를 여러 판 만들 거예요. 고구마 피자도 만들어 놓고 페퍼로니 피자도 만들어 놓고 그다음 또 뭐 여러 가지 피자를 만들어 놓을 거예요. 근데 갑자기 한 명이 치즈를 못 먹는데요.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? 치즈를 빼야 되죠. 근데 치즈를 하나하나 빼려면 너무 귀찮지 않아요? 근데 함수에서는요, 여기에 그냥 치즈 하나 지워버리면 치즈 들어가요, 안 들어가요 이제?
안 돼요.
하나만 지우면 되죠. 그래서 함수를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여러 번 사용할 때도 편리하고 수정할 때도 되게 편하겠죠. 그래서 우리가 컴퓨터에서 함수를 사용하는 거예요.
One hour later.
그 다음 일시 중지했다가 스크린 지우고 일시
그 온도를 저장하고 최대의 현재를 저장.
점을 출력하고, 점을 왜 출력해요?
그거 온도 저장한 거를 현재 온도 저장한 거를 알리기 위해.
그렇지, 알리기 위해서.
많아야 해요. 높아야 해요.
높아야 해요.
네.
뭐 하려면?
측정하려면.
측정하려면?
네. 온도를.
오늘 무슨 수업 했어요?
오늘 그 마인크래프트, 아니 마이크로비트 초급 오 차시 온도계 만들기 배웠어요.
오, 온도계 만든 거 보여줄 수 있어요?
이거 시작하면 현재의 온도를 저장하고 최고에도 최저에도 현재를 저장하고요.
네. 네.
점을 출력합니다. 현재의 온도 저장한 걸 알리기 위해서 점을 출력하고요. 만약 현재가 최저보다 적으면 최저의 현재를 저장하고 현재가 최고보다 크면 최고의 현재를 저장합니다. A 버튼 눌렀을 때는 최저가 나오고요. B 버튼 눌렀을 때 최고가 나옵니다. 버튼 이게 최저고요.
네.
최고는 이십이 도입니다.
오, 이거 수연이 이마에 대면 어떻게 돼요?
이렇게 돼요.
오, 옆에 친구랑 코드 다른 부분 있어요?
뭐, 음, 없어요.
친구 오늘 뭐 만들었어요?
온도계 만들었어요.
어, 한번 보여주세요. 이게 어떤 코드예요?
A 버튼 눌렀을 때 최저가 나오고 B 버튼 눌렀을 때 최대 온도계가 나와요.
아, 그러면 실행하고 한번 보여주세요. 이거 온도가 재지는 거예요?
네.
입안에 넣으면 어떻게 돼요?
네?
오, <laughs> 감사합니다.
네.
오늘 주아 무슨 수업 했죠?
최고 온도, 최저 온도 나타내기를 했습니다.
오, 재밌었나요?
네, 네.
<laughs> 주아가 만든 거 보여줄 수 있나요? 오,
이게 최저 온도이고 이게 최고 온도입니다.
네. 어려운 부분 없었나요?
코드가 길어서 어려웠습니다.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인터뷰할 준비 됐나요? 준비가, 그... 인터뷰할 준비 됐나요?
잠깐만요.
준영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 뭐 배우셨죠?
함수라는 걸 배웠다는 거는 뭐 오늘은 회전 놀이기구를 만들었고요. 뭐 일에서부터 십이까지 난수가 있는데 그 난수가 팔보다 높, 높으면 등록했어.
제가 도와드릴게요.
그게 뭐였는지 그
준혁 씨 그럼 통편집 돼요.
아마도 입력창이겠네요. 저 정도면 흑돼지 아닌가요?
리본, 리본 메시예요?
린돈베요, 린돈베. 근데 씨가 카메라가 많이 무섭나 봐요.
어, 제 생각에는 흑돼지일 수도 있다.
어, 완벽 씨. 도와주세요.
어, 나 실수요.
오, 이것도 만들고 이것도 만든 거예요?
이거는 안 만든, 이거는 딴 애, 딴 애가 방해한 거예요.
아,
요것도 방금 제가 좀.
오, 레고 이렇게 벽에 만드는 거 재밌어요?
네.
하온하였습니다.